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1. 맥미니 M4가 새로운 form factor 디자인으로 등장했습니다. 기존 제품보다 한층 더 작아진 사이즈로 나왔는데요. 저도 이번에 구입을 해서 액세서리 등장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발빠르게 여러가지 호환 액세서리들이 하나둘씩 보이고 있네요. 스탠드 거치와 인클로저가 탑재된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전원 버튼이 바닥면에 위치를 하고 있기에 좀 더 편하게 누를 수 있고요. 바닥 쪽엔 도킹 스테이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TF SD카드 슬롯, USB 2.0과 USB 3.1이 탑재되어 있고요. NVMe SSD 추가 탑재 가능합니다. 맥미니 M4 크기에 맞는 디자인과 크기를 갖춰 일체형 느낌 좋습니다. 당장의 썬더볼트만 지원하기에 확장성이 떨어지긴 하는데요. 전용 도킹 스테이션으로 편하게 맥미니 M4 즐겨보세요. 넘버 2. ASOMETECH 신제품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토탈 충전 속도를 적용한 네이밍을 사용하는 것과 달리요. 해당 제품은 8포트 단일 최대 100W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USB-A 4개, USB-C 4개로 8개의 충전 단자를 갖추고 있고요. 모든 USB-C 포트는 단일 최대 100W를 지원합니다. 기존 제품들은 포트별 최대 출력 속도가 다르게 적용되는 것과 달리요. 모든 포트의 최대 출력이 동일하게 등장을 했습니다. 여기에 무선 충전 기능은 없애면서 상단에는 ambient light를 채용했습니다. 전면에 위치하던 디스플레이도 상단에 위치를 하면서요. 현재 연결된 포트 정보를 제공하도록 되어 있네요. 좀 더 심플하고 고급스러워진 외형 갖추고 있습니다. 신제품으로 오히려 발열이 심한 무선 충전 기능을 배제한 게 더 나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넘버 3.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인 EPOMAKER입니다. Shadow X 유무선 기계식 가스켓 방식의 제품입니다. 최상단 function key를 제거한 70% 크기의 tenkeyless 제품으로서요. 노브 다이얼과 1.06인치 디스플레이를 채용한 독특한 구조입니다. full size에 비해 가로 세로 모두 작아진 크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작은 키보드를 찾는 분들이 많이 찾는 제품입니다. 은근히 function key도 많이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없는 모델 많이 찾습니다. 6, 7배열 크기의 방향키와 기능키를 추가한 모델로 보시면 좋습니다. 70키 1개의 노브 다이얼 스타일로 유무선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4론폼, IXP 스위치 패드, 실리콘 패드 내장하고 있고요. PET 소재의 키캡 기존 제공하며 전키 hot swap 지원합니다. 블루버드, 게이트론 등 여러가지 스위치 선택 가능합니다. 넘버 4. 노트북 백팩으로 인기 많았던 인케이스 기억하시나요? 인케이스를 대중에게 알렸던 백팩 디자인이 바로 이런 제품인데요. 노트북, 태블릿 등 IT 전자기기를 수납하기 딱 좋은 구성 디자인이에요. 슬림한 폭을 갖춘 형태로 인기 상당히 많았습니다. 인케이스 백팩과 흡사한 디자인의 백팩이 현재는 대중적으로 자리 잡았네요. 이처럼 저렴한 가격대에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합성 PU의 방수 패브릭 소재로 방수 효과 얻을 수 있고요. 스마트폰, 노트북, 카메라, 지갑, 책까지 다양한 수납 가능합니다. 멀티 스토리지, 파티션을 제공해 다양한 수납 공간 제공해요. 전면 좌우 사이드 포켓, 상단 포켓, 후면 포켓까지 여러 공간 제공해서요. 수납할 물건에 따라 각각 보관할 수 있는 용도로 뛰어납니다. 가성비 좋은 멀티 스토리지 백팩입니다. 넘버 5. 통화량이 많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헤드셋입니다. 플랜트로닉스 보이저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 제품입니다. 워낙 많은 제품들이 비슷한 디자인을 사용하고 있죠. 상당히 괜찮은 음질로 판매량과 평점이 상당히 높은 제품인데요. 차량용으로 몇 해에 걸쳐 사용하고 있는 물건으로 통화감 상당히 좋습니다. CVC 8.0 지원하며 완충 시 최대 24시간 통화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5.2 지원하며 듀얼 마이크로 통화감도 상당히 괜찮아요. 좌우 양쪽 모두 착용 가능하기 때문에 불편함 없고요. 알리엔 늦게 입점했으며 아마존에서 이미 상당한 인기 끌었던 모델입니다. USB-C 통한 충전 지원하며 직관적인 버튼 구조로 작동 쉽습니다. 전원 버튼과 볼륨, 음소거 버튼 위치가 몰려있지 않아서요. 잘못 누를 일이 적어 통화 시에도 오동작 예방도 좋습니다. 넘버 6. 두 개의 UHI 맥스 LED를 사용하고 있는 손전등입니다. NITECORE 제품으로 품질과 디자인은 손전등 같지 않은 형태 보여주고요. 최대 6500루멘의 조명을 제공하며 최대 400m까지 도달합니다. OLED 디스플레이를 제공해 밝기, 루멘, 배터리 전압 및 런타임 확인 가능합니다. 2500mAh 리튬 배터리 탑재하고 있으며 오래 사용과 함께 넓은 각도 조명을 제공해 환경에 따라 실용성이 좋네요. 초저대기 전력 기술인 APC 기술 적용, 최대 61시간 조명 출력 지원하네요. 직관적인 조작에 dual tail 스위치 채용했고요. IP54 등급의 방수, 1m 충격 방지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티타늄 코팅된 스테인리스 스틸 바디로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아웃도어 환경에 특화된 내구성 갖춘 제품입니다. 넘버 7. 요즘 보조 배터리는 다양한 기능을 추가한 모델이 많네요. 소개하는 제품은 스탠드 거치가 가능한 형태와 함께 자체 110V 플러그를 탑재하고 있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PD 20W, QC 22.5W 출력 보여주며 케이블 스트랩으로 제공합니다. USB-C 라이트닝 케이블로 안드로이드와 라이트닝 아이폰 모두 충전 지원하고요. 자체 110V 콘센트를 탑재해 별도의 충전기 없이 단독 충전 가능하겠네요. 다양한 콘센트 제공하는 멀티탭 쓰시면 활용성 더 좋아지겠네요. 자체 스탠드 기능 갖추고 있으며 디자인은 화려한 편입니다. 입체적인 컬러와 디자인 사용에 심플함보단 화려한 외관 갖췄습니다. 인아웃풋 모두 PD 20W 지원하기 때문에요. 보조 배터리 충전하는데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넘버 8. 최대 20도 고속 냉각을 보여주는 BASEUS magnetic phone cooler입니다. 쿨링 팬에는 자체 보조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서요. 무선 충전과 함께 스마트폰 냉각 효과까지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각종 온도 센서 탑재로 인해 안정적으로 스마트폰 온도를 낮춰주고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으로 스마트폰 충전도 동시 지원합니다. 고밀도 냉동 시트와 양방향 히트 싱크 채용, 9개의 블레이드 터보팬 탑재했습니다. 설정에 따라 무선 충전만 이용할 수 있고요. 또는 냉각 쿨링 팬 기능만 사용하거나 무선 충전과 냉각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 최대 PD 15W 출력 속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스탠드 기능 갖추고 있어 효율적으로 거치하여 시청도 가능하고요. 15dB로 낮은 작동 소음으로 작동합니다. 마그네틱만 부착하면 아이폰 외의 다른 스마트폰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넘버 9. 카메라 액세서리 조명 브랜드인 Godox X3 트리거입니다. 대부분 카메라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Godox X3 트리거는 간편하게 무선 동조를 지원해서요. 플래시나 조명을 무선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건이죠. 브랜드별 TTL, ETTL 모두 지원합니다. 전면은 OLED 디스플레이 채용해 모든 작동 터치 조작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채용해 원하는 설정값 조절도 편리합니다. 850mAh 배터리 내장하고 있고 대기시간 7일 정도 되네요. 완충 시 최대 6000번의 플래시 동조 가능한 효율성 보여줍니다. 조명을 자주 이용하는 분들은 은근히 많이 쓸 수밖에 없는데요. 브랜드별 모두 구매 가능하며 가성비 뛰어난 제품입니다. 넘버 10. 가성비 괜찮아 서브로 사용 중인 모델인데요. 좀 더 개선된 프로 모델인 SoundPEATS Air4 PRO 무선 이어폰이에요. Adaptive Hybrid Active Noise Canceling 탑재했고요. 블루투스 5.3 지원 및 aptX 무손실 코덱 지원합니다. 퀄컴 QCC3071 칩셋 사용해 음질 꽤나 준수한 수준입니다. 커널형 제품으로 착용감도 우수하고 케이스도 심플하고 깔끔합니다. 연결 및 모드 변경 시 또렷하고 선명한 사운드로 제공해요. 터치 작동 가능하고 IPX4 등급 방수 지원해요. 13mm 다이나믹 드라이버 채용해서 음질 생각보다 괜찮은 수준입니다. 실구매자들이 많은 이유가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최대 26시간 재생 가능하며 ANC 모드에 따라 사용시간 상이합니다. 개인적으로 비슷한 금액대 제품 중에선 음질 좋은 수준이라 생각합니다. 넘버 11. 알리 베스트셀러는 HY300 빔 프로젝터죠. 매직큐브 제품으로 260ANSI라고 되어 있습니다. HY300 시리즈가 200ANSI로 알고 있었는데 개선 모델인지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디자인 차이는 미세한 차이 정도만 있는 제품으로서요. native 해상도 720p 지원, 260ANSI 제공합니다. 안드로이드 11 OS 탑재되어 다양한 앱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180도 유영한 투영각도 조절 가능하고요. 최대 130인치 크기까지 투명돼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5.0 탑재와 와이파이 6 제공해서 연결성도 좋습니다. 워낙 가성비 제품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이 필요 없는 모델입니다만 워낙 파생된 제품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떤 것을 구매하셔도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만 상품 페이지 여러 곳에서 260ANSI를 제공한다고 표현을 한 것을 보니까요. 밝기가 조금 더 개선된 모델이 아닐까 싶네요. 가성비 뛰어난 알리 베스트셀러입니다. 넘버 12. 가성비 괜찮은 미니 PC인 파이어벳 AK2 플러스입니다. M100 CPU 탑재했고 8기가 메모리 256기가 SSD 제공 모델입니다. 워낙 판매량도 많고 인기 많은 모델인데요. M100 탑재된 미니 PC 사양들이 대부분 비슷비슷합니다. 일부 모델의 경우 포트 제공 차이가 발생을 하기에요. 꼭 필요한 포트나 활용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12V 2.5A 전원 어댑터 연결하는 제품이고요. 블루투스 4.2 지원과 와이파이 5 지원합니다. HDMI 2개 제공해서 듀얼 모니터 구성 가능합니다. 전면에 전원 버튼과 USB 포트 3개나 제공해서요. 포트 이용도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겠네요. 가로 세로 거치가 자유로운 모델입니다. 딱히 고사양의 윈도우 PC가 필요 없다면 이런 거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죠. 웹서핑부터 영상 시청까지 가성비 뛰어난 모델입니다. 넘버 13.
와이파이 7을 지원하는 USB 무선랜 카드예요. USB 형태의 무선랜 카드는 비교적 성능이 떨어지거나요. 고출력의 제품들은 늦게 출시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발빠르게 와이파이 7을 지원하는 제품들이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COMFAST 와이파이 7 BE6500 무선랜 카드입니다. USB 형태로 간편하게 데스크탑 USB에 장착만 하세요. 최대 6500메가급의 무선 속도를 유지해줍니다. 리얼텍 RTL819이며 칩셋 사용하고 있고 plug and play 지원합니다. 와이파이 6의 dual band를 넘어선 tri-band 정식 지원하고요. 두 개의 안테나로 안정적인 무선 신호 보여줍니다. 무선랜 카드의 선택지가 다양해지고 있어 지금 구입하신다면요. 와이파이 7 공유기를 비롯해 최신 스마트폰도 와이파이 7을 지원하고 있기에요. 미리 와이파이 7 지원하는 무선랜 카드 구입하세요. 넘버 14. 국내 사용자들에게도 인기 많은 SSD입니다. 크루셜 SSD로 아마존 통해 직구 많이 하는 제품이죠. PCI 4.0 지원하며 최대 5000메가 읽기와 쓰기 지원합니다. 605K, 900K IOPS 갖춘 NVMe SSD입니다. 500메가, 1테라, 2테라 상품 옵션 구매 가능하고요. 150만 시간 이상 사용 가능한 MTTF 등급 제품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5 지원하며 DRAM-less 모델이지만 HMB로 보완됩니다. 일반적인 사용 환경에는 크게 문제될 게 없는 모델이긴 한데요. QLC 방식이라면 무조건 거부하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군요. SLC와 D램 탑재 모델의 경우 가격대가 꽤 비싸기 때문에요. 비교적 저렴하면서 브랜드 제품 찾는 분들이 많이 구입하는 모델입니다. 넘버 15, 원믹스 러닝화입니다. 현재 각종 커뮤니티에서 찬반 논란이 일어날 만큼 인기 많은 제품인데요. 일단 이 가격대의 품질로 따졌을 때는 분명 그동안 짝퉁 저가형 중국산 브랜드 제품에 비해선 훌륭합니다. 훌륭한 평가를 내리고 있지만 반대로는 너무 친근하지 말라는 평가도 높은데요. 일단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퀄리티나 쿠션감은 상당한 수준이긴 합니다. 워낙 중국산 제품 중에선 옷이나 신발을 사지 말라고 했었으니까요. 상당히 두껍게 되어 있는 소프트폼으로 인해 충격흡수 뛰어나고요. 두께로 인해 쿠션감이 그대로 살아있다는 평가입니다. 내구성은 오래 신어야 알 수 있는 부분이지만요. 실구매자들의 평가를 평점 5점을 유지할 만큼 인기 좋습니다. 가성비 러닝화로 품질, 마감, 쿠션감 훌륭하다는 평가 지배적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느낄 수 없었던 쿠션감과 품질이라고 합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